Bounce, bounce, bounce.
에어프라이기로 할 거야? 프라이팬으로 할 거야?
프라이팬이지. 당근.
식용유, 반죽 그릇.
자,
반죽 그릇은 얘로 쓰도록 하렴.
자, 어떻게 하는 거야?
반죽 그릇. 자, 물.
물 백팔십, 식용유, 반죽 그릇, 주걱, 프라이팬, 뒤집개. 좋아. 다 쓰는 거야?
팔 인분이래.
팔 인분?
응. 프라이팬 조리법. 물 온도 사십에서 사십오 도로 꼭 맞춰주래. 어떻게 맞춰?
어떻게 맞춰?
컵.
종이컵 삼분의 이 컵.
그만 요 정도.
됐어? 더?
조금만 더. 어, 됐어. 자, 뭔가?
고. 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이거?
좀, 좀 줄이면 돼. 이거?
잠깐만.
이스트를 넣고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주세요. 이스트가 이게 맞을 거예요.
맞아 맞아.
응.
이건 만들게 이스트를 넣고 주걱으로 골고루 넣어줘.
응. 그다음 호떡용 프리믹스.
넣어주세요.
자, 이제 뿌릴게요.
얍.
자,
저. 잘 넣.
내리. 어, 밀가루인데 그냥?
응.
다 넣게.
응. 천천히, 천천히 잘. 우와! 됐어.
잘 저어주세요. 됐어.
어?
아.
<laughs> 손을 잃었다. 어, 어.
아.
Oh my gosh.
<laughs> 귀엽잖아. 이제 방법을 알았어. 어, 그럴듯한 냄새야.
음, 맛있다.
맛있지?
어. 반죽도 잘 됐네.
응. 응, 진짜 잘했지?
음. 아! 아, 뜨거! 아!
응. 아, 아, 그렇지.
어지러. 어.
근데 내가 막 나쁘지가 않아서. 근데 디자인은 이쁘다, 소연이한테도. 딱 이런 느낌 원한 거잖아.
어. 아니야, 근데 여기가 좀 네모나니까.
응, 응.
근데 뭐.
아, 이게 근데 네모난데 옆으로 길어가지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라운드로 된 네모남이야.
맞아, 맞아.
그래서 아주 좋지.
<laughs>
아, 마음에 들어.
아주 좋지.
어, 또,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해가지고,
맞아. 어, 내 거 너무 비싸.
어, 근데 내게 약간 좀 약간 그런 게 있어.
어?
조금 소연이 거에 비해서 저렴해 보이기는 해.
저렴해 보이지? 내가 여기 태가 들어갔어, 그게.
어, 그렇지. 조금 고급스럽잖아.
어, 맞아.
짜식이 확실히 달라 보이는데, 어, 잘 어울리네.
어, 예쁘다.
어, 이거 나도 뺏어, 뺏어 써야 되겠다.
껴봐.
어? 난 또 잘 어울리지. 아, 근데 너무 작다. 아우, 타이트해. 너무 타이트해.
<laughs> 여기가.
어, 막 관자놀이를 짓이기는 수준. 이거 알지?
<laughs> 어, 짱구?
이거 이렇게. 어,
오, 너무 예쁘잖아.
어, 잘 어울리네. 어, 돈 쓴 보람 있네.
어, 어허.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내게 더 예쁜 듯.
육수부터 넣어야지.
이게, 이게 그거야.
응?
소스만 부어주고 이게 소스야.
아, 그래?
오 분 그냥 양념이 잘 배우 오 분 뒤에 그냥 저어주면 돼.
아, 물이 너무, 불이 너무 센 것 같아.
끓인 건데. 오 분 후 양념이 잘 배이도록 저어준다. 팔 분 후 중간불로 줄인 후 서서히 끓이면서 먹는다. 그러니까 좀
어.
세게 해야 돼. 아이고, 맵기 조절은 조금 남기고 부어주고 맛보면서 추가하라고 했는데.
<laughs> 불 타보는 거지 뭐.
그래, 속 한번 뒤집어 보자.
응.
기호에 맞게 같이 드린 청양고추, 라면. 라면과 우동사리는 따로 삶아서 비벼 드시는 것을 추천한대.
음, 아버님이 주신 수제 와인. 그리고 우리. 음.
이거 그냥 돌리는 거야.
어, 돌렸는데?
<laughs> 아, 그래?
어.
그럼 소연이가 다 따놨네.
아니, 전혀 돌아가지 않았는데, 너는?
아빠도 저거 머리
어. 어. 오빠가 하나도 안 보이는구나. 이런 안타깝구만. 안 나와.
<laughs>
주황 조명 쓰고 싶은데 우린 주황 조명이 없구만.
맞아, 주황 조명 없어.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좀 해.
응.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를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Happy New Year.
이월 이월
New Year.
아유, 앞에 안 보여.
어디일까?
여기.
여긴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 우리는 때깔구만이.
저희는 지금 새해를 보러 인천의 한 산을 오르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깜깜해요. 지금 시각은 몇 시야?
깜깜깜깜. 지금 시각 여섯 시 오십육 분.
여섯 시 오십육 분입니다. 얼른 가야 될 것 같아.
어, 하늘이 밝아지고 있다.
네, 올라가기도 전에 해 뜨겠다. 얼른 갑시다.
제가 요거 하나 올라오는데 이렇게 힘들 일이야?
십 분 올라온 것 같은데.
아, 뭐, 몸이 쓰레기다, 몸이 쓰레기.
아, 진짜. 숨소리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